신앙 고백, 감사가 우주를 덮어요. 이계자. 아, 감사합니다. 그저 그저 그냥 감사합니다. 아멘, 아멘. 생각할수록 그냥 감사합니다. 은총 아니면 살 수 없는 인간. 인간은 그분께 붙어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존재예요. 그렇게 창조되었어요. 그게 인간의 근본 존재예요. 그럼에도 인간은 타락의 유전자로 인하여 자유의지의 남용이 넘치는 타락의 역사를 계속 쓰고 있어요. 세상 시간이 흐를수록 절대로 좋아지는 것 아니에요. 세월이 흐를수록 인간은 죄의 구렁텅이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. 더욱더 죄의 무게만이 더해질 뿐이지요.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인간은 파국을 향해서 빠르게 달려가지요. 인간이 이룩한 세계란 완전 세계를 갈 수 없어요. 지루한 일상일 뿐이죠. 하나님 떠난 인간의 노력이란 바람에 날려갈 존재일 뿐이지요. 수없이 세워졌다 사라진 나라들, 한 시대를 호령하던 영웅 호걸들도 시간의 거리를 따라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세상의 모든 부귀 영화를 유감없이 만끽했던 솔로몬. 그러나 그렇게 누리고 또 누린 그의 말년의 고백은 헛되고 헛되다는 거듭된 울부짖음이었어요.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의미 없다는 영혼의 고백을 그는 유감없이 표현했어요. 결국 하나님 없는 인간은 허무 그 자체라는 것이지요. 인간을 밑바닥까지 들여다본 후에 정확하고 정직하게 표현한 절절한 고백이지요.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그분의 품 안에서만 안식을 얻을 수 있지요. 항상 어디서나 그 한 가지 진실을 영혼 깊숙이 간직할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로 그분 안에서의 영원한 행복을 누리고 살 수 있습니다. 아멘. 감사 또 감사합니다.